안녕하세요. 곰피디쌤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2020년 10월에 출제된 ITQ엑셀 B형 제3작업 피벗테이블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1작업 시트를 이용해서 제3작업 시트의 조건에 따라 출력 형태와 같이 작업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출력 형태를 보니까 B의 2셀부터 제3작업의 B의 2셀부터 피벗 테이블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제1작업 시트로 들어간 상태에서 자, 우리 뭐 2작업부터 하신 분들은 2작업 때 B의 4에서 H의 12 영역, 블록 잡은 그 영역이 그대로 블록 잡혀 있을 거예요. 그 상태에서 삽입, 우리는 삽입할 거예요. 뭐를? 피벗 테이블을. 자, 삽입에 피벗 테이블. 자, 선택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우리 표 또는 범위가 우리가 이미 범위를 지정을 했기 때문에 범위는 이미 선택이 잘 되어 있어요. 자, 밑에 피벗 테이블을 어디에 넣을까요? 하고 물어보는데 저희는 새 워크시트가 아니라 기존 워크시트 제3작업에 B의 2셀부터 피벗 테이블을 삽입해 보도록 할 거거든요. 자, 위치 부분을 클릭하셔서 기존 워크시트를 선택하시고 자, 위치를 선택하신 상태에서 제3작업 시트를 선택하고 B의 2셀을 딸깍 선택해 보시면 제3작업 느낌표, 느낌표는 시트라는 소리예요. 제3작업 시트에 B의 2셀로 자, 이렇게 맞춰져 있습니다. 자, 확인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피벗 테이블이 자, 만들어졌어요. 자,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셔야 될 거는 출력 형태를 보고 행 레이블과 열 레이블과 값이 어떤 것인지 확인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일단 여기 수강료, 얘가 바로 행이지요, 행. 자, 구분은 뭐예요? 구분은? 맞아요. 열이에요, 열. 자, 그럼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뭐 강좌명과 접수인원, 뭐 강좌명, 접수인원, 얘네들은 뭘까요? 그쵸? 얘네들은 값이에요, 값. 강좌명과 접수인원이 값이라는 거. 자, 파악하셨으면 자, 여기에 행 있고 열 있고 값이 있잖아요. 그곳에 자, 여기 필드를 끌어다 놓는 거예요. 일단 수강료가 행이었기 때문에 자, 수강료를 끌어서 행에다 갖다 놓고 자, 구분은 열이었어요. 구분을 끌어서 열에다가 갖다 놓고 자, 값은 강좌명, 강좌명을 끌어서 값에다 갖다 놓고 그리고 또 접수 인원을 끌어서 값에다가 또 갖다 놓으시면, 자, 일단 기본적인 우리 피벗 테이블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우리 행 레이블을 선택하셔서 수강료라고 입력하시고 엔터. 열 레이블을 선택해서 구분이라고 입력하시고 엔터. 자, 그럼 이번에는 조건에 따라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조건 보니까 수강료 및 구분별 강좌명의 개수와 접수 인원의 평균을 구하시오. 자, 우리 수강료 및 구분별, 자, 강좌명의 개수예요. 그리고 접수 인원의 평균이에요. 자, 우리 지금 보니까 강좌명의 개수는 맞아요. 그쵸? 그런데 접수 인원의 평균이 아니고 합계로 되어 있어요. 자, 요거를 한번 수정해 보기 위해서, 자, 우리 오른쪽 피벗 테이블 우리 이렇게 나타나 있는 곳에서 값이라는 부분에 요 합계 접수 인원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으시죠? 클릭하시면 값 필드 설정이라고 있어요. 선택. 자, 지금 합계로 맞춰져 있는데, 자, 얘를 평균으로 맞춰주시고, 자, 한 가지 더 해 주셔야 되는 게 여기 사용자 지정 이름 옆에 단위명이 없는데 출력 형태 보니까 단위명이 있죠? 요거는 직접 입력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가로 여시고 단위명, 자, 이렇게 지정을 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아까는 합계값이었는데 평균값으로 변경이 되었어요. 자, 그 다음 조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강료를 그룹화하고 일단 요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출력 형태를 보니까요. 여기에 4만원, 4만 1에서 5만, 5만 1에서 6만, 6만 1에서 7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수강료가 그룹화되어 있다라는 소리예요. 자, 얘가요. 자, 요거를 그룹화하기 위해서 자, 이곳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룹이라고 되어 있는 곳으로 들어가시는데, 자, 우리 시작이 얼마였죠? 4만 1이었고요. 그쵸? 자, 끝은 7만이었어요. 자, 그래서 단위는 지금 만 단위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시작 4만 1, 끝은 7만, 단위는 만으로 지정하시고 확인하시면 자, 어떻게요? 출력 형태와 같이 수강료가 그룹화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 다음 조건 볼게요. 구분을 출력 형태와 같이 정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 구분이 지금 현재 음악, 외국어, 스포츠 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는 스포츠, 외국어, 음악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응, 이응, 시옷. 자, 얘는요, 내림차순 정렬이 된 거예요. 근데 얘는 시옷, 이응, 이응은 오름차순 정렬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뭐 스포츠 클릭한 상태에서 데이터 탭으로 가볼까요? 정렬. 자, 데이터 탭 가보시면 자, 얘가 오름차순 정렬. 자, 그 밑에 있는 게 내림차순 정렬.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게 내림차순 정렬이기 때문에 내림차순 정렬을 선택해 보시면 자, 이렇게 음악, 외국어, 스포츠 순으로 자, 나타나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그 다음 조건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및 가운데 맞춤 적용을 하고, 그리고 빈 셀들, 아무것도 없는 셀은 별표 2개로 표시하고, 자, 그리고 행의 총합계는 지우고, 요 세 개를 한꺼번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레이블이 있는 이 요렇게 하나로 같이 병합이 돼서 가운데 정렬되도록 지정하고, 아무것도 없는 셀은 별표 2개로 채워놓고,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행의 총합계를 없애달래요. 자, 그걸 하기 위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피벗 테이블 아무 데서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하시면 피벗 테이블 옵션이라고 있습니다. 클릭. 자, 일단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및 가운데 맞춤을 선택해서 지정을 해주시고, 자, 아래 보시면 빈 셀 표시라고 되어 있는데 그곳에 옆에 별표 2개를 이렇게 채워 넣어 주시면 일단 세 번째에 있는 조건은 완성이 되었어요. 자, 근데 우리 여기 네 번째 조건에 행의 총합계를 지우는 작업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요약 및 필터 탭으로 들어가 보시면 행의 총합계 표시라는 게 체크가 되어 있는데, 자, 체크를 해제하고 확인하시면 자, 요렇게 그쵸? 병합이 됐고 비어있는 셀은 별표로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행의 총합계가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마지막 조건은 우리 출력 형태에 맞게 작성하시오. 자, 그럼 출력 형태에 맞게 작성됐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여기 별표가 들어가 있는 셀은 가운데 정렬이 됐고요. 얘네들은 지금 소수점으로 나타나 있지 않기 때문에 소수점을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자, 얘네 이렇게 블록 별표가 들어가 있는 셀을 드래그하고 컨트롤 키로 또 이렇게 드래그 하실 수 있겠죠. 자, 홈 탭에 가운데 정렬 하시고, 자, 그리고 소수점 있는 얘네들 선택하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또 딸깍 클릭하시면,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가장 편한 게요. 표시 형식의 쉼표 스타일을 딸깍 눌러주시면, 자, 무조건 정수값으로 딱 소수점이 없는 이렇게 정수값으로 자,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자, 이렇게 지정을 하면 우리 출력 형태와 여기도 요것도 마찬가지네요. 16.5도 여러분 쉼표 스타일, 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자, 출력 형태와 비교했을 때 똑같이 우리는 지정이 되었습니다. 자, 요렇게 여러분 저희 3작업 피벗 테이블까지 한번 살펴보셨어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 우리 그래프 만드는 과정에서 여러분 다시 만나요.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